어젯밤 도쿄를 비롯한 일본 수도권에 규모 오 점 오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최근 지진이 반-, 빈발하면서 이 도쿄와 수도권에 대지진이 발생할지 모른다는 공포가 커지고 있습니다. 최선호 특파원이 보도합니다.
예순아홉 명이 희생된 구마모토 대지진 한 달을 맞아 희생자를 위한 묵념이 진행된 어제 규모 오 점 오의 지진이 또 일본을 강타했습니다.
一方、この地震に関連する怪我人が出ている。
이번에는 도쿄를 비롯한 수도권입니다.
茨城県つくば市消防本部に緊急地震速報が鳴り
강한 진동이 십오 초가량 이어졌습니다. 정전으로 달리던 신칸센도 멈춰섰습니다.
福岡からね、戻ってきたんで、まさかこっちの戻ってきて、地震が起きるなんて思わなかったんで。
큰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지진 공포를 자극하기엔 충분합니다. 이번 지진이 발생한 도쿄 북동부 이바라키현 남부는 일본에서 지진 소굴로 불리는 곳입니다.
地震の巣と呼ばれるほど、関東地方でも 地震に深くならではの場所で、マグニ埼玉県 や栃木県、群馬県など、広い。
규모 오에서 육 정도의 강진이 연례 행사처럼 발생하고 있습니다. 구마모토에 백삼십 년 만에 대지진이 찾아온 걸 감안할 때 도쿄 땅 밑에서 발생하는 규모 칠 이상의 강진, 즉 수도권 직하 지진의 공포가 더욱 커졌습니다.
いつ何時発生してもおかしくない、まあ、さんじゅうねんかんの確率でも高いと。つながるかつながらないかというところまでは、えー、分かりません。
일부 전문가들은 수십 년간 지진이 빈발했던 백오십 년 전처럼 일본이 다시 지진 다발기에 접어들었다는 분석도 내놓고 있습니다. 도쿄에서 에스비에스 최선호입니다.